어, 주문한 택배가 도착이 됐습니다. 어, 중독푸드에서 어, 바게트랑 떡볶이 어, 주문했습니다. 이거는 어, 마늘 바게트 어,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아이스팩이 아직도 날씨가 추운 관계로 꽁꽁합니다. 아, 고, 바게트의 그 고소한 빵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. 보이시죠? 아, 저번에도 바게트 한 박스 주문했는데 일주일 만에 그냥 다 먹었습니다. 한번 입 대면 그냥 중독이 돼버립니다. 그래서 상호가 중독푸드, 중독푸드인 것 같아요. 어, 떡볶이, 라면사리 있고요. 아, 이거 떡볶이 소스인데요. 이거는 오뎅하고 뭐 김말이, 아, 군만두 이렇게 됐고, 떡볶이 이렇게 됐고요. 아, 호박식혜 사장님 또 서비스로 이렇게 넣어주셨네요. 예. 아, 맛있게 아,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아유, 바삭하고 아, 상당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